길어진 인생을 얼마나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게 사느냐가 중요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몸이 무겁고 피곤이 안 풀리는 날 자주 있으시죠? 그냥 나이 드니까 그렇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런 작은 불편함들 사실은 무엇을 먹느냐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. 음식만으로도 이런 증상은 빠르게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아세요? 오늘은 미국 농무부가 공식적으로 제안하는 마이플레이트 식단을 집에서도 정말 쉽게 실천하는 방법과 이 마이플레이트 식단을 통해 몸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직접 요리까지 함께 해볼게요. 먼저 채소와 과일인데요. 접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해야 해요. 그 중에서도 채소가 과일보다 약간 더 많은 게 이상적입니다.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하고요. 가능하면 생으로 먹거나 살짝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은 곡류, 즉 탄수화물인데요. 곡류는 흰쌀, 밀가루도 포함되지만 통곡물 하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은 선택이에요. 이런 곡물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도 잘 되죠. 접시의 나머지 부분은 단백질 식품으로 채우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방이 적고 가공되지 않은 단백질을 선택하는 거예요. 마지막은 유제품인데요. 작은 비율이지만 칼슘과 뼈 건강에 꼭 필요한 식품군이에요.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구성해서 먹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이 마이플레이트 접시 구성이 가장 단순하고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 같았어요. 확실히 식단을 바꾸고 나니 몸이 덜 붓고 덜 피곤하고 잠도 잘 오더라고요. 복잡한 계산이나 다이어트 규칙 없이 접시 하나로 식사 밸런스를 조절하는 간단한 방법, 가장 슬기롭게 먹어야 하는 아침 식사로 추천드려요.